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은행의 통장이 압류되면 은행에서는 그 뭐 들어온 게 급여가 들어온 건지 뭐 엄마가 떡 사 먹으라고 들어온 건지 하나 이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일단 백팔십오만 원은 통장 주인한테도 안 주고 채권자한테도 안 줍니다. 압류 채권자한테도 아무도 안 줘요. 그래서 필요한 채권자 측, 측이든 채무자 측이든 필요한 사람은 자기가 그거 소명 소송해서 찾아가야지 은행에서는 아무도 안 줘요. 은행은 땡깡쟁이에요. 이거 다 예? <laughs> 주인 없이 만들어버려. 예? 뭐가 들었는지 은행은 모르니까 일단 둘 다 안 줘. 예금주인 채무자도 안 주고 압류의 채권자도 안 주고 백팔십오만 원까지만 이하는. 만약에 통장에 지금 이백이 있다 그러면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아무도 안 주고 그 초과하는 건 채권자한테 줘버린다.